다음에 불러드릴지 제 노래도 이제 한 일 년 동안 차트에서 계속 사랑을 해주신 정말 감사한 노래거든요.
네. 음!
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 라는 노래인데요.
우!
음, 어쨌든 나쁜 남자의 이야기인데 제가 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들려드릴게요.
사랑하지 않기로 했어. 나만 생각하기로 했어. 네 눈물을 못 본 척 좀 해야겠어. 나쁜 사람 되기 싫어서 구차해지는 변명들로 괜한 기대하게 만들기 싫었어. 마지막까지 상처 주기 싫은데 난 여전히 너를 배려해줄 자신이 없는 것. 사랑하지 않았어 미안해. 참 많이 고마웠어. 미련 갖는 일 그런 일 없을 거야. 정말 매번 져주려 했던 너에게 기억하고 이겨보려 했었던 순간도 너를 필요 없어 했던 밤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. 마지막으로 안아주면 안 될까? 말하는 네 얼굴 떳떳하게 볼 수가 없는 걸. 사랑하지 않아서 미안해. 참 많이 고마웠어. 미련 갖는 일 그런 일 없을 거야. 정말 매번 져주려 했던 너에게 기억하고 이겨보려 했었던 순간도 너를 필요 없어 했던 밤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래서. 넌 모르지 내 맘이 어떤지.
계속 사랑해보려 애를 썼어. 내가 다 미안해. 도망치는 내가 밉겠지만 나는 후련한 것 같아. 여기까지만 해. 기다리면은 안 돼. 잘 들어. 날 미워해야만 해. 계속 울어도 난 멀리 떠날 거야. 제발 네가 괴롭든 말든 꺼놨던 전화도 아픈 네가 귀찮았던 밤도 하다못해 지금 내 말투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.
고맙습니다.
와.
아, 정말 이 노래는 전 들을 때마다 와, 대단하다.
와,
이 노래 체력쇼 같아요 정말로 이 노래.
너무 힘드네요 진짜로.
맞아요. 와, 근데 이거 가사 무슨 일이에요?
와,
<laughs>
너무 나쁜 내용이죠.
너무 나빠요.
제가 이렇게 가사를 보면서 들으니까 더 화가 나네요.
네. 어,
어, 어, 대박인 것 같아요.
진짜 이, 그러니까 마음을 좀 접어, 접어보려고 하는 말이 아, 아니라 진짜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다고 말하는 거예요?
맞아, 궁금해요.
그 이제
아, 그런 거예요?
<laughs> 너 화가 많이 나셨는데.
청자분들이 느끼시기에, 그러니까
어.
<laughs> 너 화가 많이 나셨는데.
청자분들이 느끼시기에 이렇게라도 해서 너를 떼어내고 싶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진짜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 갑론을박 덕분에 아직도 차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끝까지 할 수 없죠.
네. 그런 말씀 안 해주실 거예요? 아, <laughs> 진짜요?
아니 근데 여기 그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요.
어, 뭐 뭐예요? 네. 아,
감정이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대요.
네.
네.
그래서 재밌는 코멘트가 많다고 해요.
오.
예.
와, 이거 이, 이, 이 단어 괜찮아요?
네.
쓰레기야 잘 먹고 잘 살아라. 그 아픔 꼭 돌려받길 바래.
웃음.
아,
이렇게.
와, 근데 뒤에 눈웃음이 붙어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.
우와.
네가 한 말이랑 똑같네. 아프게 말하고 떠난 너는 후련하니? 나는 매일이 고통인데 잘 지내지 마. 음,
아,
아니, 아니 노래 밑에 가사가 또 하나 써있네요.
아, 왜 이런 노래를.
오,
여기 있는 댓글만 모아도 노래 하나 나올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렇게 이별러들의 마음을 찢게 만드는 안에 형이 대표로 네, 공식 사과 영상 하나 만드시죠.
네. 아, 아, 뭐 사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또 이별 앞에 사과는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오.
그래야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, 사과 받는 사람도 오히려 더 기분이 후련하진 않을 것 같아요.
진짜 임한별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.
아, 그냥 계속 미안.
맞네. 아, 임한별, 임한별 진짜 사랑,
맞네. 자기 얘기였네.
그래서 이제
아.
<laughs> 네.
마지막에 이제 가장 이제 클라이맥스 지르는 부분이 나는 후련한 것 같아 여기까지만 해 라는 가사라 예, 앞으로도 이제 이별하실 때마다 꼭 어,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이 노래 들으시면서 <laughs> 욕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어.
<laughs>
<laughs>
많이 사랑해 주세요가 아니라 많이 욕해 주셨으면.
그러니까.
계속 울어도 난 멀리 떠날 거야.